안녕하세요. 저희는 로스팅 관련 장비를 판매하고 있는 본스타포장기계입니다. 오늘은 원두로부터 이물질을 걸러주는 디스토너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원두를 호퍼에다 넣고 진공으로 빨아 올려서 통으로 넘어가면서 무거운 것들은 아래로 빠지는 거고요. 크랙으로 발생된 가벼운 것들, 부스러기 같은 것들은 어, 덕트를 통해서 연결돼서 빠져나가는데, 그런 덕트에 연결이 될 수 없는 곳에서는 이런 자루 필터를 쓰기도 합니다. 정통 유럽 기준 친환경 성능과 튼튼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국내산 명품 모터를 사용했고요. 저희 제품은 고장이 나지 않습니다. 조작법이 매우 간단하고 성능이 확실합니다. 한국인 엔지니어가 직접 손으로 제작한 Made in Korea 제품입니다. 사이즈를 설명드리면 넓이는 팔백이십, 깊이 천이백, 높이가 이천이백, 즉 일반 사무실 높이에서도 사용이 가능하다는 말씀이고요. 식품이 닿는 부분은 당연히 서스 삼공사, 스테인레스 삼공사를 썼고요. 겉면은 검은색 분체 도장을 해서 까짐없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도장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인버터 제어 방식이고요. 뭐 다 아시는 엘에스사의 정품을 썼고요. 사용 전력은 일 마력, 이백이십 볼트 단상, 육십 헤르츠, 영 점 칠에서 일 킬로와트 용량을 쓰는데요. 뭐 어렵게 얘기할 거 없습니다. 그냥 가전제품처럼 돼지코 꽂고 그냥 쓰시면 됩니다. 음, 여기서 중요한 거는 최대 원두가 이십이 킬로그램까지 들어간다는 거, 이 저장통에 최대 용량이 그렇습니다. 지금 소개시켜드린 거는 일일이공 이십 킬로그램짜리고요. 가장 많이 나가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로스터기가 삼십 킬로그램짜리 이상을 쓰시는 업체 같은 경우는 사십 킬로그램짜리를 추천드리고 있고요. 뒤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육십 킬로그램짜리는 맞춤형으로 정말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시면 그때 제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래에서 보면요. 어, 여기 미닫이 문이 달려 있는데 원두가 가득 찼을 때 이걸 빼, 잡아 뽑으면 아주 시원하게 잘 빠집니다. 용기로 배출이 쉽고요. 그 다음에 조작법은 전원 스위치가 하나 있고요. 모터 on, 모터 off, 인버터 바람 세기 조절하는 다이얼입니다. 아주 단순하죠? 이렇게 사용법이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래서 지금 동영상을 한번 보시겠는데 한번 보시죠.
원두가 올라가는 거 봤고요. 호퍼에서 빠지는 원두를 한번 보겠습니다. 원두가 회오리 치면서 올라가면서 무거운 거는 아래로 떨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올라가서 저장통에 담기겠죠. 필터 보이시고요. 뭐 똑같은 건데 하나 더 보죠. 저희 제품 실제로 설치된 사진이고요. 어, 로스터기 앞에 자리를 잡고 있죠. 아직 배관은 연결되지, 그러니까 덕트는 연결되지 않은 상태인데 먼저 사진을 찍었습니다. 음, 원료통이 이제 우리 옵션으로 판매가 되고 있는 것들이고요. 이런 것들은 원두 이송기를 쓸 때 자동으로 중력으로 배출돼서 연결되는 호스로 올라가게끔 되는 통입니다. 나중에 필요하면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그 강남에 아주 협소한 공간에 공장을 가지고 계신 사장님이었는데 저희 제품에 대해서 많은 공간을 차지하지 않겠느냐 이런 걱정을 하셨습니다. 근데 요 좁은 공간에서도 잘 사용이 되고요. 자세히 보시면 바퀴가 굉장히 고급 바퀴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동이 편리하고 바퀴 하나도 최고급품만 썼습니다. 저희가 안 보이는 부분까지도 싸구려는 절대 쓰지 않았습니다. 요거는 아까 설명드렸던 사십 킬로그램짜리 모습이고요. 조금 더 용량이 커 보이죠. 아까는 일 마력인데 이 마력짜리 모터고요. 똑같이 이백이십 볼트 꽂아 쓰면 되고요. 원두 최대 용량은 사십 킬로그램 썼는데 요거보다 조금 더 들어갈 겁니다. 가격은 부가세 별도로 팔백만 원입니다. 놀라운 사진인데 저희 그 생두 업체에서 저희 거를 써서 걸러낸 사진입니다. 갔더니 이렇게 모아 놓으셨는데 쇠붙이들이 많이 나온 요거는 브라질산에서 주로 나왔답니다. 뭐 기타 아무리 깨끗한 원두라고 설명, 그러니까 수입을 해도 이런 돌들은 어쩔 수 없이 나오고 있답니다. 자동으로 수확을 하는 기계를 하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이 생두에 섞여 있는 것이죠. 저희는 이런 것들을 원두를 볶아서 나중에 부스러기와 무거운 거를 한 번에 처리하는 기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생두했을 때 굳이 하실 필요 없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연락을 따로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